농어입니다, 농어. 야, 아, 안돼. 아, 사이즈 준수합니다. 아, 근데 그래도 이렇게 물어주네요. 후! 안녕하세요 여러분, 앵글러 회사원입니다. 좀 갯바위에서 뛰어다녔더니 오늘 좀 많이 힘드네요. 오늘 저희 같은 팀 앞쪽에 한 분과 오른쪽에 두 분, 총 저희 4명이서 여기는 을왕리 포인트고요. 한번 오늘 와봤어요. 여기에 이제 광어가 붙었다는 소식을 듣고 오늘 목표는 각자 한 마리씩 잡아가는 게 목표입니다. 정말 잡았으면 좋겠네요. 다들 멀리서 오셔가지고 모처럼 오셨는데 꼭 한 마리씩 히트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잘 모셔야죠. <laughs> 낚시하면서 스트레칭은 필수죠. <laughs> 아이고, <laughs> 귀여우십니다.
제가 제일 젊은데,
<laughs> 아유, 뭐 그럴 수 있어요. <laughs> 여러분, 지금 해안선을 따라서 제가 쭉 다니며 탐색을 하고 있거든요. 글쎄요, 지금 날물이라서 여기는 들물 때 좀 입질이 들어오는 곳입니다. 바닥 환경이라든지 형태, 여, 수중여 이런 걸 전반적으로 지금 다 체크하고 있어요. 좀 이따 초들물 타이밍에 물 들어올 때 그때 한번 잘 입질을 한번 받아 보겠습니다. 지금은 입질 자체가 없네요. 바닥이 어떤지 뭐 이런 것들 지금 계속 확인하고 있고요. 지금 메탈 30g으로 장타를 쳐서 천천히 끌고 오면서 부채꼴로 바닥 환경 다 체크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야, 뭐냐 이거. 아이고, 고기가 아닙니다. 바닥입니다. 깜짝깜짝 놀래네요. <laughs> 아, 이쪽 환경이 되게 좋은데, 아, 고기가 움직이질 않아서. 무의도, 소무의도도 정말 그 포인트별로 좋지만 여기 을왕리 이쪽 포인트도 정말 좋거든요, 갯바위.
좀 이따 물 들어올 때 분명히 입질 들어올 겁니다. 오늘은 1시? 오후 1시 정도까지 진행을 할 계획이고요. 제가 오후에 약속이 있어서 저희 팀과 잠깐 1시까지 하고 퇴근할 겁니다. 딱 맞을 것 같아요. 물 들어오기 시작할 때부터 딱 한 2시간, 3시간 해보고. 이 광어라는 놈이 참 웃겨요. 이 물이 돌아야지만 조류가 흐르는 상태여서만 얘가 활동을 하고 먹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물이 멈춰 있는 곳은 거의 활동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다고 못 잡냐? 그건 또 아니에요. 이 지그헤드나 웜을 아예 그냥 머리 위까지 갖다 줘야 됩니다. 그냥 먹을 수 있게. 그러니까 밥숟가락 떠서 먹여줘야 되는 거예요, 광어를. 그래서 힘들죠. 밥상 차려놓으면 알아서 먹으면 되는데, 야, 이걸 또 숟가락까지 떠먹여줘야 되니. 그래서 간조 후에 여기는 참 쉽지 않아요. 그리고 또 하나, 간조 후에 포인트 선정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전 깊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뭐 수심 해봐야 깊게 안 나오는데, 만약에 여기가 15m, 20m 물 깊이가 된다, 상당한 물 깊이가 있다 그러면 간조 후에도 얘네들이 거기에 그냥 머물러요. 안 빠져요. 빠질 이유가 없죠. 물 깊이가 있는데. 그런 곳은 저는 간조 후에도 아주 괜찮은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. 조금 쉬었다가 저희 팀원분들하고 작전을 한번 짜고 초들물 타임에 한번 제대로 지져봐야겠습니다. 뭐 지금은 <laughs> 거의 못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잡을 수가 없어요. 안 물어요. 여러분, 지금 초들물 타이밍에 한 30분? 거의 1시간 가까이 다 돼가고 있고요. 지금 물색을 보시면 물이 돌아왔어요. 딱 보면 파란 물이 전체적으로 한번 싹 다 들어온 지금 상황이어서 지금이 광어를 딱 히트하는 타이밍입니다. 요 타이밍을 놓쳐버리면 힘들어요. 딱 앞으로 1시간에서 2시간 사이에 승부 보겠습니다. 잡았어요? 오! 나이스!
드디어 저희 멤버 중에 한 수 하셨네요. 야, 대박이다. 역시. 와, 때깔 좋네. <laughs> 손 푸셨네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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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몇 자예요? 4자 중반은 되는 것 같은데? 와, 좋다. <laughs> 4자 중반입니다.
아, 적중했습니다.
이야, 멋지다.
검은색 웜에 반응할 거라고 생각하고 던져봤는데 폴링 바이트.
응. 이야, 응, 나이스, 나이스. 지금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 잡자고요. <laughs> 아니, 손맛 더 보셔야죠. 여기까지 멀리 오셨는데.
네.
개미 끼우셔가지고 아직 한 2시간 더 남았어요. 아, 대박이다, 대박.
아, 이게 다 쌩님이 도와주셔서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실력으로 잡으신 겁니다. <laughs> 이제 저기 누구야? 저희 멤버 두 분만 잡으시면 되겠다.
아, 쌩님이 잡으셔야죠.
저는 이제 편한 마음으로 금요일날 잡았기 때문에 <laughs> 마음이 사실은 편합니다.
아,
야, 좋네.
오늘은 한 장 기분 찍어야 되겠구만.
사진 한번 찍어서 저희 방에 올려드릴게요.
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멋지게 한번.
자연산.
자연산. 이거 앞으로 요거를 이렇게, 이렇게 내밀어 가지고.
내 멤버 너무 크게 나오지 않습니까?
아유, 어때요? <laughs> 쭉 조금만 올려주세요. 좋다. 아,
아, 고맙습니다.
<laughs> 최고십니다, 최고. 이거 봐, 제가 오늘 멤버 중에 누구 잡는다고 했잖아요.
아, 이거 다 쌩님 덕분이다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잘하셔서 그런 거야. 여기가 물색이 지금 되게 맑아요.
네.
여기 보니까 여기 흐르네. 여기 또 있어요. 빨리 던지셔야 돼. 또 있어, 또 있어.
근데 현우님 여기 와서 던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는 괜찮아요. 저 금요일날 어차피 손맛 봐가지고 하세요. 되게 어깨뽕이 이렇게 되게 올라간 것 같지 않으세요? 어깨뽕이. 아, 막 경치도 구경하면서 잡은 자의 여유. <laughs> 잡은 자의 여유가 느껴지십니다.
그렇습니까?
네.
별로 안 느껴질 것 같아요.
<laughs> 느껴집니다. <laughs>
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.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.